안녕하세요. 부동산 등대지기입니다. 이번 영상은 사방으로 탁 트인 평야가 펼쳐 있어서 답답하지 않고 시원한 느낌을 가져다주는 익산시 춘포면 시골 농가주택으로 광활한 춘포평야 복판 한가운데 위치한 마을이 끝자락에 있는 주택입니다. 방향은 정남향, 구조는 방색 거실과 주방, 화장실과 다락 다용도실로 되어 있습니다. 차량 이용 시 동산동 이마트 10분, 익산역 15분 거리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